자연 속에서 힐링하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양산에서 두 번째로 인기 있는 자연관광지 법기수원지. 왜 두 번째일까요? 첫 번째는 뛰어넘기 힘든 우리나라 대표 유적지이자 관광지가 있기 때문입니다. 어디일까요? 양산시 첫 번째 인기 관광지는 바로 통도사입니다. 통도사에 이어 많은 사람들에게 드라이브 코스로 인기가 높은 양산 법기수원지를 다녀왔습니다. 법기수원지의 공영주차장은 마을 입구에 있습니다. 여기에서 수원지까지는 약 5분 이상 걸어가야 합니다. 공영주차장은 무료이지만 어린이를 동반하거나 여름에는 많이 더울 수 있기 때문에 혼잡하지 않다면 수원지 바로 앞 주차장을 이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.
막 근육도 하잖아. 그러면 이 근육이 파열돼요.
요금은 2,000원입니다.
그렇죠. 파열돼가지고 다시 만들어지면서 근육이 커지고 이렇게 되거든. 근데 파열된 상태 계속 열심히 해보잖아.
완전 가는 거지 뭐 이제.
아작.
그러니까 우리 근력 운동 가는 것도 그죠. 째지 가지고 다시 복구하고 째지고 복구하고 그게 이제 그거 되는 건데.
그렇지. 모르는 사람들 열심히 하다 다 버리는 거야.
한번 째지고 이제 복구 안 돼 보는 거지 뭐 이제.
그렇지. 그게 많이 갚으면은.
마을 주변에는 식당과 카페가 형성되어 있으며 범어사 전철역에서 약 30분에 한 대씩 있는 1번이나 1-1번 마을버스를 이용한다면 대중교통으로도 이동 가능합니다. 유료 주차장은 이렇게 수원지 바로 앞에 위치해 있습니다. 법기 수원지는 유원지는 아니기 때문에 음식물 반입을 할 수가 없습니다. 물론 애완견도 출입금지입니다. 가방과 같은 물품은 관리소 옆에 보관 장소가 있습니다. 입구에는 약 30m는 되어 보이는 히말라시다 다른 말로 길칼나무가 떡하니 버티고 서 있습니다.
뱀 조심.
그 높이만으로도 압도적입니다. 코스는 입구를 들어가서 왼쪽으로 해서 크게 한 바퀴 돌고 내려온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
어우, 높네.
빠르게는 30분 이내, 길게는 1시간 내외면 댐을 둘러보는데 충분합니다.
걸치다.
또 다른 볼거리로는 벼락 맞은 나무가 있습니다. 수령이 130년 이상 된 히말라시다 나무인데 1945년 7월 21일 오후 3시경 낙뢰를 맞아 반쯤 타버렸다고 합니다. 카메라에 다 들어오지도 않을 정도의 쭉쭉 뻗은 크기가 장난 아닙니다. 댐으로 가는 길에 양쪽으로 서 있는 히말라시다가 워낙에 크다 보니 편백나무가 왜소해 보입니다.
여기 수원지라 가지고 가지면 안 되니까.
노란 은행잎과 빨강감의 묘한 색감이 늦가을을 분위기를 자아내는 계단 앞입니다.
You like that? I do. Yeah. We feel that vibe all night. You know, I don't even really know where to begin because it seems like
단풍나무의 청설모가 무언가를 열심히 깔아먹고 있기에 찍어보았습니다. 사람을 겁내지 않네요.
아들이
멍청하게도 줌으로 찍으면 되는 걸 까먹고 있다 보니 좋은 장면 담는 걸 놓쳤군요.
옆에 앉아.
여기는 1927년 착공하여 1932년 완공된 댐식 상수도원인데 일제강점기에 만들어졌다는 역사적 의미도 있습니다. 현재 상수원 보호구역으로 지정되어 일반인 출입금지 구역이지만 일부 구간은 개방해서 산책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댐 건설 당시 댐 위로 옮겼다고 하는 130년 이상의 소나무 7그루 반송나무가 볼거리인데 방금 보신 히말라시다나무와 편백나무와 함께 봄이 되면 벚꽃 명소로도 유명한 곳입니다. 반송나무는 생김새가 쟁반같이 생긴 소나무의 한 품종으로 보통의 소나무와는 다른 게 밑에서부터 여러 줄기가 나와서 갈라지는 것이 특징으로 가지가 옆으로 퍼지기 때문에 키가 일반 소나무같이 크게 자라지는 않습니다.
요놈은 다 가지치기 쳤고, 가지치고 관리하고. 겨울 되면 좋죠. 편백나무 아직 야, 그런데 이게 이만큼 빠져나왔는데 이게 견디내네, 이게. 그러니까 힘이, 가지 힘이 억수로, 억수로 좋네. <laughs> 어우야. 근데 이거 댐 위에 이렇게 나무가 있는 거 자체가 또 안 걸라.
잠깐 댐에 관해 이야기하자면 댐의 길이는 260m, 높이 21m이고 파란색이 눈에 띄는 취수탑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되었고 히말라시다 나무와 함께 이곳 법기수원지의 유명한 사진 스팟이기도 합니다.
옮겨 심었는데 밑에 내려놨든지 안 하고 뚝, 그러니까 뚝 위에 왜 심을 생각을 했겠노 말이지. 몇 가을이다.
댐 아래 취수터널에는 깨끗한 물은 많은 생명체를 윤택하게 한다는 일제강점기 조선총독부 총독이던 사이토 마코토가 쓴 글이 새겨져 있습니다. 그리고 사이토 마코토에게 폭탄을 투척한 강우교 의사에 대하여 짧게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. 이와 같이 수원지의 아름다운 경치에는 우리의 또 다른 아픈 역사의 이야기가 묻어있는 장소이기도 합니다.
어제 언제?
수원지를 돌아보고 조금 모자란다 싶으면 법기치호의 길을 걸어보도록 합니다. A, B, C 세 개의 코스가 있는데 산책을 나오신 분들은 댐에서 보이는 전망대까지 올라가는 A 코스만으로 충분합니다. B와 C 둘레길 코스는 제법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.
품목하고 기억나는 것만.
나는 완전히 진짜 괜찮은 게 아니라 너무. 그래, 집에 건무지 같은 게 있으면 진짜 얼마 안 된다고 들어왔는데.
A 코스는 입구를 나와 왼쪽의 계단으로 올라갑니다.
그래, 일로.
계단을 올라가면 정자가 하나 나오는데 계단이나 비탈길을 조금 올라가면 됩니다.
절로 해가 일로 가지고. 아, 뭐야, 맞다. 커피도 한잔.
제법 잘 나 있는 길이 끝날 무렵 나타나는 갈림길에서는 그냥 올라가시면 됩니다. 왼쪽 길로 가게 되면 예전 수원지를 빙 도는 둘레길이나 취수탑 쪽으로 가는 길 듯한데 어디까지 연결되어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.
길이 세 갈래로 막 나눠져.
절대 왼쪽으로 이동 금지, 마침 벌목을 해놓은 상태라 그나마 전망대로 올라가기가 쉬웠습니다.
야, 맞는 길인갑다.
항상 하는 이야기이지만 우리는 알바를 너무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
전망대 길 보이.
알바로 인한 스트레스를 받는 것이 아니라 잘 딱여 있는 산길보다는 오히려 즐기고 있는. 결국엔 이날 둘레길 C코스에서 한번 된통 당했습니다.
500m 산길을 갔다가 알바했다 하면 사람도 안 웃겠나?
이거는 뭐, 진짜 모든 게 좋은 거잖아. 완전히 막,
열심히 올라오니 한참 뒤에 출발했지만 배낭길로 올라온 친구가 무슨 일이 있냐는 듯 쳐다보고 있습니다.
우리 댐 한 바퀴 돌고 왔다, 야.
법기 수원지에 별다른 준비를 하지 않고 산책 삼아 오신 분들은 수원지만 보시거나 여기까지만 추천드립니다. 힐링하러 오신 거지 등산을 하러 오신 건 아니기 때문에 이 전망대 위에 있는 정자부터는 비추천입니다.
와, 야, 요 반송나무가 심어져 있으니까 훨씬 좋네.
물론 천성산 등으로 넘어가실 분은 제외입니다.
돌을 찾아야 돼.
돌에 이렇게 글을 써놓으니 또 다른 감성적인 느낌이 드는군요. 이곳은 방금 보신 전망대 바로 위의 모습입니다.
사람들이 이까지는 안 오겠다.
경사도가 만만찮은데 사실 별다른 볼거리는 없습니다.
자, 천성산 4.4km.
야, 뭐네?
<laughs>
왕복 9km.
아우, 대라. 아, 이렇게도 돌구나, 사람들이.
이제 저희들은 내려가서 건너편 비와시 치유의 길 코스를 갈 예정입니다.
그제?
부산, 양산 근교에서 드라이브 힐링 코스를 찾으신다면 법기 수원지 추천드립니다.
이게 나는 바람은 내가 사더라.
걷는놈 건강한몸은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.
그래서 돈 많이 많이 벌어. 많이 많이 돈 벌면